誰だてめえ、止まれ、やめろ。
사왕 카이도와의 최후의 결전이 펼쳐진 오니가시마 전쟁, 그리고 그 이후에는 드디어 천재 과학자 베가펑크의 이야기로 전개되었는데요. 먼저 에그헤드 에피소드가 처음으로 시작된 시점은 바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원피스 천백육십 화 연재 기준으로 사항으로 성장한 루피와 마리조아에서 탈출했던 보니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이처럼 짧은 에피소드로 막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한 에그헤드였지만 무려 이 년 가까이 연재가 지속되었고, 이어 세계에 충격을 줄 수 있는 나레이션 멘트의 진실은 바로 베가펑크의 폭로였는데요. 그렇게 이번 에그헤드 편에선 이전보다 백 배 더 강해진 사왕 루피와 해군대장 키자루와의 전투, 그리고 예상하지 못한 오로성의 등장과 불사의 능력, 마지막으로 베가펑크를 통해 엘바프 태양신의 힘을 사용한 최초의 해적 조이보이와 공백의 백년, 그리고 해수면 상승과 고대 병기의 언급까지 많은 정보와 진실들이 차례로 공개되었습니다. 결국 앞으로 다가올 거대한 전쟁을 위한 초석이 만들어진 가운데 이번 영상은 밀짚모자 일당의 탈출을 위한 마지막 전투와 해군대장 키자루의 최후의 선택을 함께 예측해보겠습니다. 먼저 밀짚모자 일당의 현재 전황을 살펴보면 오로성 마커스를 날려버린 니카, 루피와 상비, 그리고 프랑키는 거병 해적단의 배에 승선하며 탈출 준비를 끝마쳤지만 이내 워큐리도 참전하며 위기를 맞이했었는데요. 하지만 그 순간 최강의 로봇 철의 거인이 등장해 워큐리의 어금니를 부러뜨린 만큼 해안 쪽은 니카 조이보이를 떠올릴 수 있는 철의 거인이 니카 루피를 위해 나머지 오로성 워큐리와 주피터의 추격을 저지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조이보이의 동료였던 철의 거인은 기어 피프스 해방의 드럼 소리에 반응했듯이 마침내 루피와 마주하게 되며 조이보이를 떠올릴 것 같은데요. 그렇게 지금까지 밝혀진 조이보이의 특징은 엘바프 태양신 니카의 힘을 사용한 능력자이며 최초의 해적이었고, 나아가 공백의 백년, 지금의 세계 정부를 창설한 연합군에게 패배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때문에 조이보이를 알고 있는 철의 거인이 루피와 마주한다면 이제는 조이보이를 떠올리며 자신에게 주어진 숙명을 위해, 그리고 철의 거인만이 알고 있는 조이보이의 특징을 루피를 바라보며 회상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해군의 버스터콜과 함께 현재 오로성 두 명이 밀짚모자 일당을 위협하고 있지만 철의 거인의 등장으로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 가운데 그 시각 연구층에선 최상 명검이자 초대 기철의 소유자 나스조로가 여전히 밀짚모자 일당을 위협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오로성 중 나스조로는 바코치의 능력을 통해 초고속으로 이동할 수 있고 이어 경이로운 검술과 냉기를 통해 파시피스타 군단을 빠르게 제압했는데요. 한편 불교에선 여러 지옥의 단계가 있지만 그중 한빙지옥은 죄인들을 얼음굴에 넣고 이어 얼음굴에서 빠져나와도 다시 손발이 얼어붙게 만들 수 있는 지옥이기 때문에 현재 나스조로는 지옥의 냉기를 사용할 수 있는 최강의 검사라는 것을 모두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나스조로는 태양색 패기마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극소수의 강자처럼 주먹이나 무기에 태양색을 두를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었듯이 최상 명검에 태양색마저 두를 수 있게 된다면 그때는 과거 로저와 흰수염의 결전이 생각날 수 있는 강인한 파괴력도 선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 백수의 적단 대간판이자 마르코보다 현상금이 높은 대간판 킹을 쓰러뜨린 조로는 이내 명검 엠마를 통해 무장색 패기와 태양색 패기마저 방출시키며 카이도에게 상처를 남길 수 있는 검사로 성장했지만 조로는 이번 에그헤드에서 세라핀 미호크와 능력 각성자 사이퍼플 루치를 상대했기 때문에 나스조로와 달리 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지금의 전투는 평소보다 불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칠무해였던 징베도 조로와 함께 전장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써니호가 아래로 떨어지기까지 시간은 벌 수 있겠지만 오로성은 불사신이고 이어 마더플레임이 있는 공장층에는 세턴도 있기 때문에 만약 세턴이 전장에 가세한다면 조로와 징베는 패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한편 일정 킹을 상대했던 조로가 잠시 기절했을 때 낫을 들고 있는 지옥의 사신이 등장했기 때문에 조로에게도 선장 루피처럼 각성할 수 있는 단계가 남아있을 가능성과 아직 미호크 수준의 영구 흑도의 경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최강자급 오로성과의 결전이 조로에게 있어선 꼭 필요한 전투 경험으로 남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나스조로를 상대하고 있는 조로와 징베가 탈출해야만 밀짚모자 일당이 안전히 섬을 탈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한편 최후의 승부처가 되어버린 연구층에 루피 상디와 함께 있던 세틀라이트 아틀라스가 연구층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써니호의 탈출을 도울 수 있고 나아가 릴리스에게 연락을 취했기 때문에 본체 베가펑크를 배신한 요크와 최후의 운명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영구충의 전투가 무척이나 중요해진 가운데 일전 선장 루피가 사왕 카이도를 통해 여러 경지를 깨닫게 된 만큼 조로 또한 나스조로의 강함을 알게 되며 아직 성장해야 하는 단계가 남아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나스조로의 추격을 막을 수 있는 전력이 조로와 징베를 도와줘야 하거나 아니면 워큐리에게 데미지를 안겨준 철의 거인을 합동 공격으로 잡아내기 위해 나스조로 또한 해안으로 내려오지 않는 이상 안전한 탈출의 성공은 희박해 보입니다. 이처럼 베가펑크의 영상 송출은 아직 끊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오로성들이 철의 거인을 파괴하기 위해 모두가 집결하며 전력으로 상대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밀짚모자 일당의 탈출을 저지할 수 있는 전력은 바로 현재 군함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해군대장 키자루가 있지만 지금의 키자루는 절친이었던 베가펑크는 물론 제자 산토마루와 쿠마의 등장까지 몸과 마음도 모두 무너져 있기 때문에 해적을 생포해야 하는 키자루의 선택이 무척이나 중요한 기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감정을 처음으로 드러낸 키자루였기에 정부와 해군을 배신하지 않을 만큼 끝까지 밀짚모자 일당의 탈출을 저지하게 될지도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오니가시마 전쟁 이후 새로운 에피소드에서 흰수염이 언급한 전쟁의 불씨가 될 수 있는 사건들이 발발하게 된 가운데 과연 밀짚모자 일당은 철의 거인의 도움으로 안전히 섬을 빠져나가며 엘바프로 이동할 수 있을지, 아니면 해군대장 키자루가 최후의 결단으로 전장에 참전해 다시 한번 위협적인 전개를 만들어낼지는 앞으로 전개될 원피스 최신화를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